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힘은 무엇일까요? 삶의 원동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삶의 원동력을 어디에 두고 있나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돈도 있었고요. 어떤 사람이 질문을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다들 삶의 원동력이 뭐야? 그러니까 옆에 아래 댓글로 이제 자기가 사랑하는 딸도 있었고 맛있는 음식도 있었고 어떤 회사원은 퇴사를 꿈꾸며 하루하루를 살아간다고 합니다. 또 어떤 분은 오로지 자기 힘으로 삶을 이끌어갈 수 있다는 믿음이 삶의 원동력이라고 하면서 뒤에 덧붙이기를 근데 난 아직 잘 못하고 있지만 노력 중이야 라고 하면서 자기의 부족함을 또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거기에 믿음의 사람들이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 라고 하는 분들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댓글을 써보려고 클릭을 했는데 어플을 다운받고 회원가입을 하고 이런 여러 과정들이 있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또 찾아보니까 테드라는 유명 인사들이 나와서 강연하는 프로그램에 감정이 삶의 원동력이라고 말한 강연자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분은 라이프 스타일을 이제 변화시켜 나가는데 심리학적으로 되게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그분이 말하기를 가장 중요한 거는 올바른 감정이다라고 하면서 이 감정을 갖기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반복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감정을 갖게 되면 추진력을 얻어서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맞습니다. 이 사람이 말하는 성공을 위한 자원들, 돈, 시간, 기술 이런 것보다 감정이라고 말하는 것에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습니다. 인간은 이성보다 감정에 앞서기 때문입니다. 이 심리학자는 인간 행동의 원동력에 대해서 감정이라는 영역을 올바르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이지만 우리는 그보다 더 깊은 차원의 원동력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리에게 진정한 감정의 시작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결코 죄에서 자유로울 수도 진정한 행복에 대해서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억누르는 모든 세상의 환난과 핍박에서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를 보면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외세의 침략의 소식을 듣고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 아시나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지만 이 불이 발등에 떨어지니까 이들의 신앙이 탄로가 나버립니다. 어떻게 되냐면 자기들을 옛날에 억압했던 외세의 힘을 구해요. 그래서 외세의 적을 방어하고자 또 다른 외세의 힘을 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구원하시겠다고 했는데 외세를 의지한 것이죠. 하나님을 잊은 자들의 모습은 우리의 상상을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는 삶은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죄로 가득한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1장 21절부터 23절을 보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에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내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21절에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이 부분에서 창기라는 말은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만 의지해야 하는데 다른 우상들을 의지함으로 음행을 저질렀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두고 자기 삶의 원동력, 삶이 추구하는 방향이 우상들을 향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으로 인해 충만했던 공의와 하나님으로 인해 공의가 있었던 자리에 그것들은 온전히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오직 살인자들뿐만 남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의, 째데크는 바른 행동의 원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공의, 미슈파트는 정의를 구현하는 구체적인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은 정의를 구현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들의 삶에 정의와 공의가 충만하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말인데요. 이제 우리가 흔히 들어서 알다시피 이제 정의와 관련된 책이 있습니다. 그 제목이 바로 또 심오하게 정의란 무엇인가입니다. 이 책에 보면은요, 정의는 어떤 것이다 라고 명쾌하게 말하고 있진 않지만 많은 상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그것이 정의가 될 수 있겠습니까? 라면서 질문을 던집니다. 이 책의 대표적인 예가 전차 딜레마이죠. 다들 알다시피 브레이크가 고장난 전차가 달리는 길 가운데 선로가 끊겨 있습니다. 그대로 가면 지금 전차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이죠. 다행히 그 끊어진 전에 선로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선로를 바꾸려면 선로에 직접 뛰어들어가서 조작해야 하는 위험이 있습니다. 이 폭주기관차에 탄 사람들을 살리려면 선로를 바꾸면서 한 명의 목숨을 잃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기관사라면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한 명을 포기하고 전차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전차에 탄 모든 사람을 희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폭주 기관차, 이 죄 때문에 자제력을 잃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자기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바로 사랑과 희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1장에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지 않고 자기들의 안락에 심취해 그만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정의가 충만하고 공의가 거하였던 곳에 무엇만 남게 되었죠? 바로 1장 21절 하반절에 살인자들 뿐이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타인의 생명을 앗아가는 자들만 남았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생명을 빼앗는데 죄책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타인의 생명을 앗아가는데 거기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 희열을 느낀다고 하죠. 이 모습은 하나님이 바라는 모습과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이타성을 잃어버리고 오로지 자기의 만족이 전부가 되어버린, 어떻게 보면 인간의 모습 중 가장 추악한 모습만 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모습을 다 잃어버린 모습입니다. 그리고 22절과 23절을 보면요. 22절에 은의 순수함이 불순해지고 귀한 포도주가 가치를 잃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은과 포도주는 23절에 곧 사회를 움직이는 지배계층, 즉 돈을 더 사랑해서 도둑들과 벗이 되고 하나님을 없이하며 정의롭게 판결을 내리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피조 세계에 하나님을 배제하게 된 결과는 결국 혼란이고 소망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으면 이 세상은 끝입니다. 실낙원이라고 합니다. 파라다이스 로스트, 즉 하나님을 잊고 자기 욕망대로 사는 것은 죄로 이 세상을 더럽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존 밀턴의 작품 실낙원에서 가져온 문구인데요. 지옥의 불로써 그의 모든 창조물을 파괴해 버리거나. 이 문구는 천국을 자신의 것으로 회복하려는 인간의 야망이 담긴 문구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뜻이 깊고 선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그것이 결코 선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누구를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까? 나 아니면 세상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시간 그리고 오늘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이란 없습니다. 세상 바라보면서 하나님 믿어보겠다. 이 균형을 내가 어떻게든 맞춰보겠다. 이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만 반 의지하고 반은 세상을 의지하고 이런 말인데, 이런 것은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죄의 속임수는 너무나도 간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성 때문에 하나님 바라보면 세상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만을 바라본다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세상에 두게 되면 결코 세상에 계속해서 기울기 때문인데요. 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 해결받지 못하면 폭주기관차처럼 통제력을 잃고 사망에서 정신 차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우리는 모든 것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믿는 것입니다. 삶의 처지가 어려워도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세입니다. 세상의 유혹에 손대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나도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의 죄성이 하나님이 주시는 성공을 믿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 때문인데, 그래서 어떻게 하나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는데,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하는데 이미 마음과 손은 세상을 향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잠시만요, 정말 잠시만요. 이 정도는 제가 잠깐만 떠나 살다가 오겠습니다 하고 잠깐 떠난 사람이 안 돌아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찾으러 가면 그들의 인생이 어때요? 뭐 세상적으로는 성공한 사람도 있을 테고 거기서마저도 실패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 성공한 사람이 희망이 있을까요? 아니면 세상에서 쓴맛 보고 있는 사람이 희망이 있을까요? 뭐 당연히 둘 다 힘들겠지만 그래도 세상에서 방황하는 사람이 그나마 하나님께 돌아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우리는 모두 그럴싸한 계획이 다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잠시만요 하고 떠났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거라는 어떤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을 떠나서 잘 됐다고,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그것이 정말 성공된 삶이다, 아, 정말 잘 산다 라고 박수칠 수 있는 삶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더 비극적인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서 전반에 걸쳐서 회복을 약속하시는데 그 주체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주변국들을 엄청 무너뜨리시지만 동시에 이스라엘이 엄청나게 깨지기도 합니다. 전쟁에서 패배하기도 하고 주변국들의 포로로 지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회복의 지체자이신데 그 고생이 이만저만 하지 않도록 이스라엘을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회개시키려고 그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하지 못하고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 주변 강대국들에게 계속해서 의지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자꾸만 낮추신 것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부모님이 자식들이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면 어떻게 합니까? 혼을 냅니다. 죽지 않도록 정신 차리도록 부모님들께서 혼을 냅니다. 그것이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이것을 누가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결국 우리 아이들이 올바른 길을 걸을 수만 있다면 우리 아이들을 잠시나마 아프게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들의 인생에 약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훈계로 이스라엘이 회복되어 돌아올 곳은요, 정의와 공의로 가득한 곳입니다. 이사야 1장 26절과 27절을 봉독해드리면 이렇습니다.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손은 결국 회복시키십니다. 26절 중간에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에 의해서 회복되어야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 또한 하나님에 의해서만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 길은 조금 너무 깔끔해서 자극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이 자랑하고 싶은 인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혹시 언제 여러분들은 행복하다고 느끼시나요? 우리 청년들은 직장을 구했을 때일 수도 있고, 우리 학생들은 성적이 올라서 등수가 올랐을 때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재산을 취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만 생각하면 기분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의 행복은 그런 것들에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행복은 오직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만 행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만 생각하면 행복에 깊이 잠길 수 있어야 합니다. 정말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사는 인생이야말로 바로 행복한 인생입니다.
위에서 말한 행복의 순간들 얼마나 깁니까? 취업을 하고 등수가 오르고 성적이 좋아지고 이런 것들은 잠깐 있다 사라질 뿐입니다. 등수가 올랐으면 또 그것을 유지해야죠. 그 괴로움 가운데 빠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만 우리의 인생에 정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구원의 기쁨이 내 인생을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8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세상 부귀영화 잠깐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밖에 구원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소망이십니다. 정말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란다면 하나님을 기억하는 인생 되도록 해야 합니다. 내일 저희 청소년부가 이제 수련회를 갑니다. 이제 수련회를 가려면 학생들이 참가를 해야 해요. 어떤 부모님은 학생들 은혜 좀 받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라면서 적극적으로 이제 부모님들이 나서서 신청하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마음이 아팠던 것은 수련회에 대한 무덤덤함이었습니다. 가도 좋고 안 가도 좋고. 이 수련회를 가는 목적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은 것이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다, 우리 아이들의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 부모님들이 확실하게 믿고 있어야 우리 아이들이 그것을 믿을 텐데 그러지 못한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역자 저의 문제이기도 할 테지만, 왜냐하면 이 수련회라는 것을 매년 여름과 겨울 형식적으로 치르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학생들의 믿음을 책임지기 위해서 그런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고 준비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에 우리 학생들을 보내는 것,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부모님들의 믿음을 시험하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자리가 있을 때 우리 부모님들이 한 번 더 믿음을 한번 보여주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학생들 방학만 되면은 뭐예요? 학원 가고, 그리고 학원에서 지내고, 내년을 준비하고 다음 학기를 준비를 잘했으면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근데 이런 세상의 성공이라고 볼 수 있는 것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전부라고 할 수 있는 이 인생 가운데 우리 갈림길이 왜 흔들리는지, 우리 수련회를 가면은 전통적으로 학원을 빼먹고 가는 것, 학원의 야자를 내버려 두고 가는 것이 우리 전통인데, 이것들 가운데 우리는 많이 흔들린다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데 이렇게 뜨뜻미지근하지 않았습니다. 독생자 예수님의 그 뜨거운 피를 다 쏟으시면서 자신은 차갑게 식어버리는 희생으로 살리신 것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우리는 그분이 모두 피 흘려서 주신 새 생명에 의해 살고 있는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 값없이 주신 평생 갚아도 못 갚을 은혜를 모른 척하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가슴 아픈 현실입니까? 우리 학생들뿐만 아니라 우리 학부모님들, 정말 우리 아이들이 성공하기를 바란다면 세상 의지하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사야 40장 30절부터 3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여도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우리 애들 얼마나 민감합니까? 변화에도 민감하고 학습에도 민감합니다. 주는 대로 받아먹고 습득하는 나이입니다. 그런데 왜 이 나이에 세상보다 하나님 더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걸까요? 왜 그런 믿음이 없을까요? 요즘 우리 아이들 얼마나 기특한지 아세요? 저희도 올해 공과 교재를 교회 전체에 맞춰서 Reading Jesus로 해버렸습니다. 어른들이랑 똑같이 매일 같은 분량으로 성경을 나누는데 각 반별로 담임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이 완독 남겨주는 걸로 너무나도 행복해하고 계십니다. 선생님들이 행복해하세요. 우리 아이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니까. 아이들도 알아요. 신앙도 중요하고 믿음 생활이 중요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이들이 망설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망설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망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들이 자기의 의사가 있다고, 자기의 자아가 있다고, 나의 의가 있다고 하지만 아직은 부모님의 영향이 클 때입니다. 오히려 이제 막 신앙생활 시작한 아이들이 뭣도 모르고 수련회 가서 놀고 오겠다고 수련회 신청을 많이 합니다. 못 가서 아쉽지 다 참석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 믿음의 부모님을 둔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수련회를 앞두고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보고 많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왜 수련회를 못 가냐? 전화를 하고 이들의 신앙에 대해서 물어보고 기도 제목이 무엇이냐 물어보면 기도 제목이 없대요.
그래서 나를 따라해봐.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이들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세상 바람, 이제 잠깐 하나님 저 공부 못했는데 이거 하나만 맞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제목이 아니라, 나의 바램을 기도하는 제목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 학생들에게도 믿음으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는 말씀입니다. 새 힘을 얻는데 그 앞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라고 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라고 합니다. 우리 믿음의 자손들이, 우리 믿음의 후손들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입니다. 이 다음 세대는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 믿음의 자녀로 양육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이 우리와 그리고 그들의 부모, 믿음의 부모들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우리 학생들 Reading Jesus 하면서 완독하는 거 보고 너무 행복하는 모습 보고 전 정말 기뻤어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의 신앙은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저한테 외주 맡길 수 없습니다. 아무리 귀한 선생님들 만났다고 해도, 정말 능력 있는 교역자 만났다고 해도 부모님만큼 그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태 속에서부터 공유된 그 사랑의 두터움은 그 어떤 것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학생들을 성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사야 1장 21절에 나왔던 신실하던 성읍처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능력 얻어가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나 피곤하고 곤비하여 넘어지더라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함으로 새 힘 얻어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40장 31절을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하나님 앞에 한눈 팔아 정의와 공의를 잃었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잃은 인생은 결국 나를 잃어버림과 같습니다. 그 말로가 결국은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하나님의 바램과는 정반대되는 삶을 사는 인생이 되게 합니다.
남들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이타적인 바로 예수님의 삶을 이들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는 인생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바라는 이기적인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택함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이 말씀을 세상에 전하라고, 복음 전달자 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먼저 이렇게 택하여 주신 것 아닙니까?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 시선이 세상을 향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본다고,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하면서 이제 시선을 곁눈질로 세상 바라보면 안 됩니다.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다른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필요합니다. 저도 여러분도 다 겪어보셨잖아요. 수천 년 전 이스라엘도 겪었고 아담과 하와도 겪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자유함도 없고 행복도 없고 평안도 없고 우리의 삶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었을 때 온전히 우리가 될 수 있고 우리 삶 가운데 정의와 공의가 실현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가 우리다울 수 있는 방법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들을 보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